자, 충기야. 밥 먹자.
아, 근데 왜 개 이름이 이렇게 사람 이름 같아요?
이 충기라는 친구가 나를 줬어.
네.
이 개를.
아, 사람 이름을 그대로요? 준 사람의 이름은요?
<laughs> 그대로 부르지 뭐.
그러면은 정확하게 이름이 뭐예요?
송춘기.
그러면은 개 이름도
송춘기지 뭐. <laughs> 충기야, 밥 먹어. 이리 와.
아니, 얘는요?
이름도 영기.
연기요?
<laughs> 이영기.
무슨 연기요? 이연기?
그거 보죠.
아니, 그럼 이 이연기 씨께서 이 강아지를 주셨어요.
중국, 그 연기.
MBN 나는 자연인이다 윤택입니다.
이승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100만이 되는 그날까지.
가자!
어릴 적부터 뛰놀던 산이었죠. 그곳에서 17년을 보냈으니까 이제 이 산 구석구석이 모두 그의 집 앞마당이나 다름없는데요.
잠깐, 이거요, 이거. 운지버섯.
예.
저 항암에 좋고 차 끓여 먹어도 되는, 여기 잔뜩 달려있어요.
이게 보기는 운지버섯인데, 운지가 아니고 꽃구름 버섯이라고 못 먹는 버섯이요.
이거 봐요. 운지가 아니라고요?
좀 독소가 좀 있어가지고 함부로 먹으면 위험하니까 먹으면 안 돼.
예. 그러고 보니까 이게,
운지버섯은 아픈 아내를 위해서 많이 찾아다녀 봤으니까 맞을 거예요. 예, 틀림없을 겁니다.
허리를, <laughs> 잘 발견해.
그러면 제가 이걸 잘 발견했네요. 그죠? 이거 아니라는 거를 지금 아버님께서 정확하게 알려주신.
자, 이제 이리 가자고.
네.
예, 왠지 든든한 기분인데요. 많이 좀 배워야겠어요.
아유, 요즘 다 산이 자리
이거, 여기 뭐 냄새 나는 게 모르겠어?
방귀 끼셨어요?
어? 아니, 도둑 냄새가 안 나냐고.
더덕 냄새요?
방금, 이거 건드면 도둑 냄새가 확확 나잖아. 이게 도둑이잖아.
어우, 그러고 보니까 온통 더덕 줄기네. 저 멀리도 보이고요. 그죠?
줄기가 아주 굵은데요?
이거 크겠다.
윤곽이 좀 드러나요?
보나마나. 그럼. 야, 크다.
커요? 오이구, 굵다. 이야.
이 기관지를 튼튼하게 해서 이맘때 먹으면 좋다는 봄더덕이죠.
아우, 야, 이 독특하다, 독특해. 명품 향수도 이 냄새는 못 만들 거예요. 허옇게 막 뿌리 끝에, 예, 허연 진액 나왔어요. 야, 마치 저 이티의 손가락 같이.
그래.
야,
와, 저 진액에 사포닌이 많이 들었잖아요. 그죠?
저기, 이 큰 거야.
와, 보인다, 보인다. 저거 제가 한번 캐볼게요.
더덕 맛을 딱 봤으니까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이거 일단은 겉에서 볼 땐 대박이다.
윤택 씨 기대에 부응을 해야 할 텐데 말이에요. 예? 오오오오!
와, 이거 크다. 이야, 우와, 아름다우신 분이 나왔어요.
진짜 큰데요? 모양도 특이하고.
야, 이렇게 자태가 아름다울 수가 있나? 아니, 저 패션 모델 워킹하는 거 나왔어요.
아이고.
우와. <laughs> 아니, 패션 모델 이렇게 자연스럽게 워킹을 하나?
<laughs> 좀 봐. 예. 그래. 또,
이야, 이거 저.
때마다 캐는 더덕이지만 이렇게 함께 캐니까 더 즐겁습니다.
아, 이 좀 봐. <laughs>
야, 귀한 자연산 더덕이 파기만 하면 나오니까 윤택 씨도 신난 것 같은데요?
이거 봐요.
이거. <laughs> 나보다 많이 팠대야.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더덕이 많을까요?
여기, 이런데,
예.
아무리 사람이 안 다니는 데는 더덕 씨 한 뿌리가 있으면 그게 씨가 나가 사방 흩어지기 때문에 그게 이제 오래 가면 더덕 밭이 되는 거야.
예.
평소에는 이렇게 많이 캐지 않는데 덕분에 두고두고 먹겠어요.
그게 이제 올라가지 뭐.
예. 조심해서 가세요. 예.
대자연이 곡간문을 활짝 여는 이맘때면 자연인의 생활도 풍요로워지는데요. 자, 이번엔 또 어딜 가시는 걸까요?
이거 나기 시작하는구나. 이게 뭔지 알아?
뭐 봐도 잘 모를 것 같긴 한데 글쎄요, 이게 뭐예요?
지금 새싹이 나는 거죠?
이래도 10년이 넘다고.
예. 이게요? 어? 그러면 이거 잎이 5개
이게 산삼.
맞죠? 잎이 5개요.
이게
이거를 다 심어 놓으신 거예요?
씨를 뿌렸지.
이곳은요, 처음 산에 와서 뿌린 산양삼이 자라고 있는 자연인의 보물 창고입니다.
오, 나온다. 와, 와.
귀한 손님 왔다고 하나 캐시는데요.
이야.
이게 요도가,
2001년에 씨를 뿌렸으니까요. 아무리 못해도 한 15년 이상은 된 산양삼이란 말이죠. 야, 이거 진짜 귀한 거네요.
이게 원래 산삼은 이렇게 재배하는 삼처럼 크지 않아.
예.
윤택 씨 눈빛이 예사롭지 않아요?
이거 먹어볼 때요?
감사합니다.
지금 산삼이나 김이 없어.
그죠? 산삼. 산삼이죠, 산삼.
아, 진짜 너무 부러운데?
요두는 버리고 이파리하고 이 줄기는 다 먹는 거예요.
예. 네. 이거,
요 뿌리도 좀 쌉싸름하지.
아우. 아우. 어우, 네. 근데 아버님, 제가 그 자연인 분들과 산을 다녀온 지 햇수로 올해 7년째가 됐거든요.
보라고.
근데 어느 순간 뒤돌아보니까 감기라는 걸 모르고 살았더라고요. 아마 이런
좋은 것도 먹고, 또 산 타고 좋은 공기도 마시고.
예, 약초의 힘이 아니었나. 예.
같이 좀 먹읍시다.
아우. 아우. 예? 이 산삼의 향기를 그냥 온 국민에게 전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이렇게 좋은 걸 먹을 때면 지금도 아내 생각이 나곤 하는데요.
가족이 지금까지 살아가지고 같이 지나면 이런 거 먹고 가고 얼마나 좋겠어. 그러나 그게 현실을 좀 불가능하니까.
그때 당시에는.
후회도 미련도 세월이라는 강에 흘려보냈다고 생각했는데 문득 드는 이런 아쉬움은 어쩔 수가 없나 봅니다. 좋은 구경 많이 했으니까 이제 돌아가야죠. 골짜기 아래쪽으로 내려가니 물줄기들이 만나 큰 시내를 이룹니다.
와, 여기 저 엄청 큰 강이 있네요.
<laughs> 그럼.
야, 물소리가 어디서 난다 했어요.
물이 양쪽이 갈라서 폭포가 되잖아.
네. 네네.
폭포되는 이 가운데는 고기가 여기 올라가려고.
아무래도 아, 많이 있는데요?
여기 종류가 그 괴리, 어름치, 미꾸라지, 민물고기 다 있어.
네.
고기 생각이 날 때면 작은 어망을 던져두곤 하는데요.
만선을 기대하듯 어부처럼. 예?
<laughs>
이야! 어때, 묵직해요, 아버님?
무칠하는데 고기 들어갈 것 같은데 모르겠어.
묵직해요? 어떠한 물고기가 들어 있을 것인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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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예, 예. 어이구, 어이구, 또 들어가면 안 돼. 예. 예. 야, 엄청 무겁게 보다. 어, 뭐 하얀 게 보이는데?
아, 그래요? 아침 일찍 던져두신 거라니까 뭐라도 있을 법하긴 한데.
아니, 이거 뭐 아무것도 없는데요?
안 들었네.
예? 아이고. 아니, 저 생선 냄새는 엄청 나는데, 지금.
지금 그건 몇 가인데,
아니, 이거 뭐예요, 이거? 아유. 맥가가 뭐예요? 미끼?
미끼.
아.
<laughs> 강고등어를 그냥 싱싱한 걸 넣으면 안 되고, 좀 오래된 냄새 나는 거.
그래 오니까.
기대했는데, <laughs> 저 또 하나 있어.
하나 더 있어요?
예.
그럼 그거를 기대를 해봐야지. 자! 요번엔 좀 들어라. 뭐가 들었나 보자.
뭐가 들어가 있기만 하면은 참 좋을 텐데 말이죠.
어디?
안 들었어.
아, 아쉬운데, 이건.
요래 좁을 때는 고기하고 모였는데, 물이 많으면 다 흩어지잖아.
예, 며칠 전에 온 비로 물이 많이 불어서 그런가 봐요. 이렇게 던져두고 잡히면 잡히는 대로 또 없으면 없는 대로 이게 뭐 자연인이 살아가는 방식이죠.
야, 힘이 엄청 좋.
됐어. 집에 가면은 또 맛있는 음식이 많이 있으니까 가서 배 채우고 오자고.
예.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배 채우고. 예.
예.
이렇게 또 다음을 기약해 보는 거죠 뭐. 자, 그러는 사이 해가 저물었습니다.
야, 이거 뭐 또 재료를 또 잔뜩 준비하셨네요.
<laughs> 이것도, 이게 이제, 그 애들이 사다 준 건데, 이거 가지고 요리해 먹자.
<laughs> 오, 오, 예. 네네네.
예. 자, 가자.
그렇죠. 그거 맛있잖아요.
아유, 좋지.
예.
큰아들이 사다 준 코다리인데요. 올 때마다 이런 걸 꼭 챙겨온대요.
어두일미라고 요즘 사람들이 잘 안 넣는데, 우리는 이게 넣어 먹어야 돼.
그렇죠. 예. 육수를 많이 내잖아요.
그래.
예.
아까 그 물고기가 많이 잡혔으면 그 추어탕을 하려고 그랬는데,
예. 예. 추어탕에 미꾸라지잖아요, 추어탕은.
그 민물고기는 가을에 살졌을 때 많이 잡아먹으니까 가을추 고기였죠.
네.
이렇게 추어, 가을에 고기라 해야 돼, 추어탕이라 해야 되지.
그럴듯하죠. <laughs> 자연인이 살았던 지역에서는 그렇게들 말했다고 해요.
미리 살살 올리시려고요.
자, 끓을 동안 준비할 게 좀 있습니다.
더덕줄기.
네, 더덕님. 네.
이것도 이렇게 넣으면은 아주 향긋하고 좋지.
네.
산과 텃밭에서 얻은 갖은 채소들은 먹기 좋게 썰어주고요.
혼자 하시는데 좀 번거롭진 않으세요?
번거로울 거 하나도 없어. 내 해먹고 싶고 먹을 만큼 딱 해가지고 먹고 깨끗이 치우고. <laughs> 그러니까
한 해 두 해 해온 게 아니니까요.
아버님, 저 이거 칼 등으로 지금 써시는 거예요?
그럼 원래 마늘은 이 칼 들었어.
오. 아, 약간 으깨지듯 썰어지네요?
그래.
이거 괜찮은데요?
이렇게.
아.
요런 것들이 산골에 혼자 살면서 터득한 노하우입니다. 예, 뭐든 노련해 보이시죠?
여기다 이제 그 부침가루를
네.
에? 부침가루 넣는다고요?
넣어가지고 이렇게 묻혀, 약간만 묻혀.
오. 이런 것도 처음 보는데요? 어허. 와, 희한하네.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뻑뻑해서 맛이 없어.
맛이 없어.
자, 그 사이 물이 팔팔 끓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고추장 된장을 크게 한 숟갈씩 넣어서 풀어주고요. 아까 부침가루 입힌 채소들 있었죠? 그거를 넉넉하게 쏟아 넣어주는데요.
이제 한번 확 끓으면 돼.
야, 불길이 세서 금방 신호가 오는데요.
아이고,
아이고야, 색깔이 아주 진득해 보이는데요, 색깔이.
아주 다 된다. 응. 이 맛 한번 봐요.
네. 네, 먼저 드시죠. 귀엽. 아유, 엄청 걸쭉해요.
그럼.
아, 엄청 진한, 이거,
좀 쫄았어, 그래.
예, 요거 이게 국물만 벌써 하나 넣어서 살짝 비벼 먹어도,
그럼 조금, 조금.
부침가루가 전분 역할을 해서 국물을 걸쭉하게 만드는데요. 진한 국물 맛을 내는 자연인만의 비법이래요.
그냥 밥도둑이네.
아, 그러게요. 밥에 그냥 쓱쓱 비벼 먹으면 다른 반찬 뭐 필요 없을 것 같네요.
탕과 조림의 사이라고 그럴까? 네. 이게 아까 있던 건더기들은 다 흐물렸어요.
건더기는,
그죠? 이게 더덕이니 뭐니, 네?
고기까지 뭐, 이게,
네. 꼭 삶아져가지고 이 탕 안에, 그죠? 뭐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처음 산에 와서야 밥이나 할 줄 알았지 이런 건 생각도 못했죠.
가족하고 야외 나가잖아.
네.
이런 자료 가지고 야외 가서 이렇게 다 해먹고. 그러니 내가 이거 할 줄 알지. 그렇지 않고 뭐,
그러면 그때 당시에는 그 부인께서 해주셨던 거죠?
그럼. 그때 이제 기억을 해가지고 이거 하는 거지.
어릴 때 먹었던 음식, 아내가 해주던 것들을 떠올리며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이제는 뭐 못하는 게 없습니다.
아니, 아버님. 이렇게 저 산속에서 행복하게 지내시는 거 마치 아이같이 좀 뭐라 그럴까요? 아버님한테는 <laughs> 맞지 않습니다만 아이처럼 되게 밝게 잘 지내시는 것 같아요.
걱정할 게 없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데 산에 가서 뭐 저 나물도 뜯고 두릅도 따고 또 계곡에 가서 고기도 잡고 내가 하고 싶은데 항시라도 할 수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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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버님, 근데 그런 반면에 자식분들은 또 아버지를 걱정하는 마음이 또 클 것 같은데 걱정 안 해요?
아니. 내가 이제 이렇게 즐겁게 사니까 애들 자식들 걱정을 덜어주는 거죠.
네. 그래도 아버님한테 꼭 염려해서 물어보는 게 뭐예요?
건강이지 뭐.
건강. 근데 아버님은 건강하시죠?
그럼. 건강하니.
한 아픈 데 없으세요?
그럼. 지금 내 나이에 발다리 허리골이 하나도 안 아프고, 안 아프지.
아니, 무릎, 발목, 허리, 어깨, 목, 머리,
안 아프지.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laughs> 당뇨도 없고 혈압도 없고.
아무것도요.
아니, 뭐,
근데, 네.
매사를 무리 안 하게 하고,
아, 그렇게 챙기시는 거예요? 무리하지 않는다.
활동을 하고, 식사도 과식을 안 하고,
네. 어허.
항상 알맞게.
나이가 들수록 도시에 사는 자식들은 함께 살자고 하지만 그는 지금의 이 행복을 놓치고 싶지 않습니다.
내가 하모니카
하, 오!
늘 이제 같이 다니면서 불잖아. 이제 이게 이제 그 6.25 때 형이 이제 제주도 훈련소에서 훈련 마치고 대구 육군본부에 근무할 때 휴가 왔을 때 그때 하모니카를 하나, 흥을 하나.
오. 선물해 준 거예요? 그때 배우신 거예요?
그때 이제 그 5학년 때 6학년 때지.
실력이 예사롭지 않은데요?
이 원어를 하면 아, 신디포 신디 엘레모 엘파스 그리시디웨요 Just like a sleeping giant snoring in the sun.
아, 영어로 노래까지. 근데 좀 발음이 재밌으세요?
Is exit handrio in the other kel best. Just in a boy when I love you 이렇게도 <laughs> 그게 옛날.
<laughs>
<laughs> 이렇게 즐겁게 지내다 보니까 하루하루가 금방입니다. 내일이면 여든이라는 게 스스로도 믿기질 않으니까요.
이 나무도 내가 이 심은 게 이렇게 컸잖아 벌써.
오.
이만한 거 여기 처음 터 닦을 때 저 정도 되는 거 심었는데 이렇게 컸잖아.
네.
나무가 어떻게 <laughs> 빨리 크는지 세월이 왜 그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 <laughs> 옛날에 우리 어릴 때는 세월이 안 갔는데 이제 뭐 오늘 하면 1년이고.
네. 네.
아니 내가 말이 그렇지 내일 모레 80이라는 이 말이. <laughs>
마음은 몇 살 같으세요?
지금 한 20, 30대지 뭐.
<laughs> 아, 그럼 저보다 어리신데요?
그럼 <laughs> 20, 30대, 마음은 20, 30대라니.
아, 그럼요. 나이가 무슨 상관입니까? 지금 어떤 마음으로 사느냐가 중요한 거죠. 눈부신 햇살이 산골의 아침을 깨웁니다. 부지런히 자리를 털고 일어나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있는데요.
개밥 주시려고 그러구나.
자, 충기야. 밥 먹자.
아, 근데 왜 개 이름이 이렇게 사람 이름 같아요?
이 충기라는 친구가 나를 줬어.
네.
이 개를.
아, 사람 이름을 그대로요? 준 사람의 이름은요?
그대로 부르지 뭐.
그러면은 정확하게 이름이 뭐예요?
송춘기.
그러면은 개 이름도
송춘기지 뭐. <laughs> 충기야, 밥 먹어. 이리 와.
아니, 얘는요?
이름도 영기.
연기요? 무슨 연기요?
이영기.
이연기?
그거 보죠.
아니, 그럼 이영기 씨께서 이 강아지를 주셨어요?
주고, 그 연기고.
제가 만약에 아버지한테 줬단 말이에요? 강아지를. 그럼 윤택이에요?
그럼 윤택이지. <laughs>
부를 때마다 그 사람을 떠올릴 수 있어서라는데요. 근데 이거 좋은 거 맞죠?
에이치.
아이고, 아주 그냥 탄탄하네.
영기야, 많이 먹어.
벌 물을 좀 줘야 돼.
아, 벌도 물을 따로 줘요?
왜 그런가 하니까 봄에 벌을 이제 산란할 때니까 그 화분하고 물이 필요하다고.
네. 네. 그래요?
꿀을 찾아 수십 킬로씩 날아다니는 벌들을 위해서 매일 아침 깨끗한 물로 채워주는데요.
이건 왜 요 난가면은 물만 놓으면 벌이 빠져.
네.
여기 앉아가지고,
아, 빠지지 않게.
어릴 적에 자연인의 할아버지가 토종벌을 키우셨거든요. 그때 귀동냥, 눈동냥한 것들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 안에서 먹게요?
벌 활동 안 할 때는 이렇게 주는 거야. 그리고 활동할 때는 밖에도 주고.
네.
충기, 연기, 밥도 챙겨줬고 벌통 주변 여기저기 놓아둔 물통에 물도 가득 채웠습니다. 이제 한숨 좀 돌리나 했는데요.